도심속에서 자연과 전설을 동시에 체험할 수 있는 힐링 장소를 아시나요? 울산 대왕암 공원에서는 그 특별한 경험이 가능합니다. 푸른 동해와 기암절벽, 소나무 숲이 어우러진 이곳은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힐링 명소입니다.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해상 출렁다리입니다. 길이 삼백삼 미터, 높이 이십칠 미터, 바다 한가운데를 걷는 듯한 짜릿한 스릴을 선사하죠. 입장료는 무료이며 운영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. 출렁다리 위에서는 탁 트인 동해와 대왕암을 한눈에 담을 수 있어 에스엔에스 인증샷 명소로도 유명합니다. 산책을 좋아하신다면 총 네 개의 테마 산책로도 추천드립니다. 평탄한 길로 가족 나들이에 좋은 사계절길, 소나무 향 가득한 숲속 힐링 코스, 송림길, 기암 괴석과 함께 걷는 사진 명소, 전설바위길, 그리고 동해안을 따라 걷는 대표 트레킹 코스, 해파랑길. 대중교통으로도 쉽게 방문할 수 있어 접근성이 좋은 편입니다. 주차 공간도 넉넉하고 유아 동반 가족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. 걷고 보고 쉬는 모든 순간이 힐링이 되는 곳, 울산 대왕암 공원으로 떠나보세요.